이번 강의는 천동설과 지동설에 대한 강의입니다. 천동설이 맞습니까? 지동설이 맞습니까? 지동설이 맞죠. 천동설, 즉 하늘이 돈다는 설이고요. 지동설은 땅이 돈다는 설이잖아요. 지동설이 맞죠. 현대의 그 천체 물리학 상으로는 지동설이 맞습니다. 우리는 지동설이 맞다고 믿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이야기하는 것 보면 우리는 아직 천동설을 따르고 있습니다. 아침에 해가 동쪽에서 떠오릅니까? 어? 해가 떠오르나요? 지구가 돌아버린 거죠. 아침에 해가 떠오른다는 생각은 지극히 우리를 주인공으로 본 관점, 즉 천동설입니다. 이것은 잘못된 관점입니다. 아침에 해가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태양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회전을 한 겁니다. 정확하죠? 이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런데 야, 해 떴다, 얼른 일어나, 이렇게 해야 정상적인 사람이라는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야, 지구가 돌아버려서 빨리 일어나. 이거 이상한 사람이죠, 이거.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돌고 있는 것이 실제이므로 태양이 떠오르는 게 아니라 지구가 한 바퀴 돌아 태양 방향으로 바라본 것입니다. 둥근 해가 떴습니다가 아니라 지구가 태양 쪽으로 회전한 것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태양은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태양을 바라보는 겁니다. 태양은 항상 거기 있어요. 항상 거기 있어요. 그리고 태양은 지지 않아요. 아이고, 해가 졌다 해가지고 사람들은 보통 뭐 일몰이 되면은 약간 뭐 마음이 처지고 그런 게 있는데 지구가 돈 겁니다. 지구가 돈 거. 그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해는 지지 않아요. 해는 가만히 있습니다. 가만히. 천동설이 지배하던 시대를 벗어나서 지동설이 올바른 것임을 우리가 알고는 있죠. 알고는 있어요. 근데 그대로 살지는 못합니다. 이 광고가 뭐가 올라왔는데 이게 지우는 방법을 모르겠네요. 아, 이걸 누르면 되려나? 아, 됐습니다. 천동설이 지배하던 시대를 벗어나 지동설이 올바른 것임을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동설적 세계관이 아닌 천동설적 세계관에 따라서 생각하며 삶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태양이 떠올랐다고 거짓말을 해도 처벌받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사실과 다른 말, 엉뚱한 말, 전혀 과학적이지 않은 말을 해도 여러분을 벌하진 않습니다. 우리 생이 원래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바는 거의 대부분 다 틀리죠. <laughs> 맞는 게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 중에 무엇은 무엇이다 라고 말하는 것 중에 50% 이상이 맞을 가능성은 없어요. 뭐 저것은 나무다 이런 건 맞죠. 그건 사실에 대한 진술이니까 의견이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의 의견은 거의 대부분 틀렸다고 보시면 돼요. 올바르지 않습니다. 누가 어떤 범죄에 걸려가지고 그 사람에게 뭐 징역 1년이 선고될 것 같다, 징역 2년이 선고될 것 같다. 물론 예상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틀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틀릴 가능성이 진짜 50%는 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을 너무 많이 자신 있게 믿지 마세요. 그러다가 사기꾼한테 당하십니다.